MOS capacitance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앞으로도 몇 차례 더 capacitance, MOS capacitance 이야기를 할 예정이고요. 우선 아주 단순화된 MOS CV, 지난번에 간단히 봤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MOS, 이게 MOS metal oxide semiconductor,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이거죠. 근데 보통 capacitance는 MIM입니다. Metal insulator metal 이런 구조죠. 그 이 MOS를 아주 길게 이야기해야 되고서 고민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semiconductor 부분이 bias에 따라 변화가 있다. 그 이야기를 한번 지난번에 했었고요. 그 세 가지 영역, 뭐 accumulation, depletion, inversion 이 있다. 그다음에 inversion은 넓게 보면 depletion 안에 포함되는 개념이다. 그 다음에 이거 bias에 따라서 depletion, inversion이 난다는 것을 밴드 다이어그램 상으로는 energy band bending 관점으로 봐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energy band bending이 나는데 그거를 다르게는 depletion이라고 본다. 이전에 다이오드에서 PN junction 다이오드에서 이런 걸 봤었습니다. P타입하고 N타입이 있을 때 에너지 밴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커브가 휘게 나오죠. 이 휘게 되는 부분은 어딘가 하면 공핍 영역이다. 그래서 P타입에서는 hole이 없어지고 N타입에서는 electron이 없어지는, 완전히 0은 아니고요. 단순하게 여기는 없고 여기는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걸 갖다 우리가 depletion approximation, 공핍 근사라고 하는데, 공핍 근사로 할 때 여기가 공핍 영역이 생기면 여기가 공간에 P타입에서는 마이너스 전하가 있고 N타입에서는 공간에 플러스 전하가 있죠. 이거 space charge, 그렇게 해서 공간 전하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전압 electric field가 생기고 그래서 전압 변화가 생기니까 밴드가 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밴드가 휜다는 말은 여기 공간에 전하가 존재한다. 그 공간에 전하가 존재하는 거는 캐리어가 다 없어졌을 수도 있고요. 캐리어가 일부만 없어지더라도 원래 거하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서로 중성이 안 맞죠. Neutralization 안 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MOS를 생각할 때는 bias에 따라서 에너지 band bending이 있다. 다른 한편으로는 bias에 따라서 이 반도체 쪽에서 depletion이 생길 거다. 공핍 영역이 생길 거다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band bending이 생기니까 에너지 밴드가 휘게 되니까요. 휘는 정도를 갖고 surface potential이란 개념을 가져오게 됩니다. Surface potential 뭐냐면 이쪽 기판의 가장 아래쪽을 기준으로 해서 예를 들어 밴드가 이렇게 휘어버렸다. 휘었으면 여기 휜 정도 요거를 Q 곱하기 psi죠. Psi S 이렇게 표현을 할 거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accumulation은 뭐냐? 이 밴드가 휘어가지고 여기가 hole이 다수 캐리어, 정공이 다수 캐리어인데 다수 캐리어 양이 여기에 농도가 뭐 10의 15승이었는데 여기서는 10의 17승, 18승이 됐는데 농도가 올라간다. 그래서 더 많이 캐리어가 쌓이는 느낌이죠. 쌓인다고 accumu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수 캐리어가 증가하는 걸 accumulation이라고 하고 다수 캐리어가 감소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 PN 정션에서 밴드가 휘게 되면 이쪽 다수 캐리어 감소한 지역이 생기죠. Depletion. 그렇죠? 이거 공핍이라고 근사할 거고, inversion은 뭐냐면 이게 많이 휘게 돼 가지고 예를 들어 이쪽에서 P타입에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밴드가 많이 휘어버리니까 N타입 모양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N타입 실리콘이 없더라도 여기가 없고 여기 뭐 예를 들어 여기가 게이트라고 치더라도 게이트라고 치게 되면 여기가 oxide가 있다고 보면 여기서 밴드가 심하게 휘어가지고 이 가까이 가면 N타입처럼 생기는 모양이 바뀌는 거죠. 그런 경우를 inversion. 그래서 소수 캐리어가 다수 캐리어가 되는, 소수 캐리어가 많아져서 기판의 다수 캐리어보다 많아지면 inversion이라고 한다. 왜냐하면 타입이 바뀌니까요. 바뀐다고 inversion이죠. 커브는 이런 모양이다. 이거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band bending하고 band bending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Flatband는 요렇다. 밴드가 전혀 휘지 않은 이야기를 할 건데요. 뭐 accumulation 어떤 모양이냐, 다수 캐리어가 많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이쪽 Fermi level하고 이쪽 Fermi level 있잖아요. 근데 이쪽 Fermi 처음에는 이렇게 정렬되어 있었습니다. 전압을 마이너스 전압을 가한 거죠. 그럼 Fermi level이 metal의 Fermi level이 게이트의 Fermi level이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이쪽 Fermi level은 이쪽 contact에 정렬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contact의 Fermi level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전에 PN 다이오드 이야기할 때 이 Fermi level은 contact에서부터 정렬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다수 캐리어를 기준으로 정렬한다. 그래서 이 상태는 그냥 평행하게 그대로 있는 겁니다. 팽팽하게. 팽팽하게 있는데 여기서 전압을 걸어가지고 저 마이너스 전압을 걸어갖고 이 Fermi level을 올려주면 여기 두 Fermi level 간의 차이가 bias잖아요. Bias를 걸어주면 이쪽에 bias에 의해서 Electric field가 나올 거고요. 그 electric field에 의해서 이쪽에 potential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conduction band하고 valence band, 이건 가상이죠. 가상의 intrinsic Fermi level, 가상의 레벨이니까요. EC하고 EV 중간에 이것도 덩달아 휘어버리게 됩니다. 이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휘어지는 거죠. 휘어지면 intrinsic Fermi level하고 기판의 Fermi level하고 멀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멀어져 버렸다는 건 밴드에 가까워졌다는 거죠. Valence band 가장자리에 가까워졌죠. 가까워지니까 intrinsic Fermi level하고 멀어지면 멀어진 만큼 캐리어 수가 증가하잖아요. 그래서 캐리어가 증가하는 모양이 생기고요. Depletion이 어떻게 될까요? Depletion에는 상태가 되는 거는 게이트에다가 플러스 전압을 걸면 에너지 밴드 상으로는 electron의 에너지 밴드니까요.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conduction band하고 valence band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게 되고요. Intrinsic Fermi level도 낮아질 겁니다. 낮아져 버리면 Fermi level하고 intrinsic Fermi level하고 가까워졌죠. 가까워지게 되면 이게 아예 붙어버리면 intrinsic 진성 반도체 수준까지 농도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농도가 점점 떨어지는 모양새가 나올 거다. 그래서 다수 캐리어가 적어져서 적어지는 모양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밴드가 휘는 거는 depletion이 생기는 그런 모양이랑 같죠. 그래서 이걸 depletion, 요 band bending이 일어나는 쪽에 depletion이 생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쪽은 depletion이 안 생기느냐? 여기하고 이 밴드가 휘는 방향이 accumulation하고 depletion일 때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원래 엄밀하게 계산을 하면 다수 캐리어의 농도의 분포가 생기면서 밴드가 휘는 건데, 농도의 분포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다수 캐리어가 적어지죠. 그러면 다수 캐리어가 적어지면 여기에 있는 hole의 양이 적어지면 이 마이너스 원자 핵은 전하가 바뀌지 않잖아요. 그래서 움직이는 hole이 줄어들면 평균적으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로 바뀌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상쇄돼서 0이었다가 조금만 바뀌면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그렇죠? 반대로는 hole이 많아졌어요. 많아지면 여기 플러스가 더 많아진 거죠. 움직이는. 플러스가 많아지면 공간에 플러스가 됩니다. 플러스 전하가 쌓이게 되고요. 그 플러스 전하만큼 밴드도 휩니다. 그러니까 accumulation은 공간에 캐리어가 많아져서 밴드가 휘는 거고요.
Depletion은 공간의 캐리어가 적어져서 밴드가 휘는 건데 그 밴드가 휘는 걸 갖다가 아예 양이 일정 수준 적어진다 하지 말고 그냥 아예 없다고 보자. 그게 depletion approximation이죠. Depletion 근사, 공핍 근사. 그렇게 되겠습니다. 어쨌든 accumulation하고 depletion은 band bending이 반대 방향이다. 그게 중요하고요. Inversion은 뭐냐? Inversion은 처음에 이렇게 metal의 Fermi level하고 반도체 Fermi level 이렇게 정렬되어 있다가 전압을 게이트의 전압을 bias를 아주 강하게 걸었으면 band bending이 크게 일어나겠죠. 크게 일어나서 이 밴드가 크게 하면서 기판의 Fermi level하고 교차가 발생했을 때 생깁니다. 자, Fermi level이 intrinsic Fermi level하고 valence band 중간에 존재하면 P형이죠. 근데 Fermi level이 intrinsic Fermi level하고 conduction band하고 중간에 존재하면 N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band bending이 심하게 일어나서 intrinsic Fermi level하고 기판의 Fermi level하고 이렇게 cross 교차가 일어나면 반도체의 형이 바뀌겠죠. 그래서 다 소수 캐리어라고 생각했던 electron이 다수 캐리어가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새가 되는 걸 갖다가 surface에 생긴 inversion. 근데 이 surface 당연히 그 band bending이 생기면 게이트 영향이니까요. Surface만 생기겠죠. 그래서 surface 빼고 그냥 inversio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strong inversion은 뭐냐? MOS-CV에서 단순 high frequency curve를 설명할 때는 이 strong inversion이란 것은 이 band bending의 양이 여기서 여기까지 기판 아래쪽에서 surface까지 표면까지 이렇게 휘어진 정도가 원래 기판에서 갖고 있던 intrinsic Fermi level하고 기판의 Fermi level하고 요 차이 phi B보다 2배 되는 상태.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 내려와서 그만큼 더 내려간 상태. 그래서 Q psi S가 2Q의 phi B가 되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표면에서 electron의 농도하고 기판에서의 hole의 농도가 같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농도는 실제 Fermi level하고 intrinsic Fermi level의 차이에서 결정되니까요. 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뀌면 같다는 거죠, 내용적으로는. 왜냐하면 N형이 이렇게 N이 바뀌면 그거 역수만큼 P형 그 hole의 양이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NP product는 항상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mass action으로 이야기를 했었죠. 어쨌든 그래서 표면에 surface의 전자 농도하고 기판의 hole 농도가 같아지는 데까지 이르면 이걸 갖다가 strong inversion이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high frequency CV에서 편편해지는 거를 설명하게 됩니다. 근데 low frequency에서 strong inversion은 뭐냐면 low frequency의 strong inversion은 inversion 영역에서의 capacitance가 oxide capacitance와 비슷해지는 그런 상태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low frequency의 strong inversion은 이 surface의 surface potential, 그러니까 여기 band bending의 양이 요 기판의 이 phi B에다가 이게 많이 휘어서, 아주 많이 휘어서 거의 이쪽 valence band 끝까지 가는 정도, band gap의 한 절반 가까이 움직여진 상태. 무슨 말이냐면 이 conduction band가 여기 conduction band가 거의 Fermi level에 닿게 되는 그 정도 수준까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band gap의 절반에다가 기판의 Fermi level 차이만큼을 더해준 만큼 band bending이 일어나야 strong inversion이 되겠습니다. 이 strong inversion, strong accumulation도 있는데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이게 전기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바로 다음은 아니고요. 몇 차례 뒤가 되겠죠. MOS CV 설명이 좀 깁니다. 길게 할 거니까요. 다다음이나 뭐 그 이후에 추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capacitance를 모델링을 해야 CV 커브를 잘 이해할 수 있겠죠. Capacitance는 이론적으로는 charge sheet 간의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전하로 이루어진 어떤 판이 있다. 그죠? 판이 있으면 그 판 사이의 거리죠. 근데 이게 만약에 금속이다, 메탈이다. 그럼 완전한 도체이기 때문에 여기 전하가 양쪽 전극에 쌓이면 절연체 양단에 쌓일 때 아주 얇게 끝에 그대로 모여서 쌓이게 됩니다. 모여서 쌓이기 때문에 절연체 두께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 말은 전극 간의 거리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단순했었습니다. 근데 반도체 MOS 구조를 살펴보면 게이트 쪽, 이건 메탈이라고 봐서 메탈 쪽에 charge sheet이 metal 이렇게 딱 그대로 이 끝에 딱 얇게 존재하겠죠. 그 다음에 oxide라는 절연체가 있죠. 근데 그 다음에 반도체가 있어요. 근데 반도체에 만약에 depletion이 생기면 depletion은 depletion approximation, 공핍 근사에서는 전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depletion 끝에 전하가 생길 겁니다. 이 두께가 생긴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는 capacitance는 AC로 전압을 가했을 때 전하가 늘어나고 줄어나는 걸 볼 거잖아요. 여기 space charge는 depletion이 나서 여기 뭐 원자 핵으로 이루어진 공간 전하가 있는 것은 AC적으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외부에 교류 전압을 걸어서 그 교류 전압에 반응하는 전하만이 capacitance잖아요. AC capacitance이기 때문에. 그래서 게이트 쪽에서는 이 전극 쪽에서 전하가 늘었다 줄었다 할 거고요. 사인파로 뭐 예를 들어 전압을 걸어주면 이쪽에서는 여기 절연체니까 전하 없죠. 여기 depletion 쪽도 사실은 전하가 없죠. 왜냐하면 여기 공간 전하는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그러면 캐리어가 이쪽 depletion 끝에서 늘었다 줄었다 할 겁니다. 그럼 depletion 끝에서 늘었다 줄었다 하게 한다고 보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depletion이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여기가 막 움직이겠죠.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뭐 똑같은 이야기죠, 사실은. 그러니까 결국 이 MOS 구조에서 capacitance를 측정하면 이 게이트부터 시작해갖고 이 depletion까지 거리가 바뀌어 나가는 걸 측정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요 사이 거리, 실제 capacitance 측정할 때 charge sheet이 움직이는 위치의 거리로 측정하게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charge sheet 간의 평균 거리, 전하판의 평균 거리를 보면 high frequency에서는 여기 oxide 두께하고 Tox 하고 여기 depletion의 두께 WDP 이렇게 썼는데요. 요거 두 개 사이에 직렬로 연결된 거리죠. 근데 전기적으로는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유전율하고 관계됩니다. 예를 들어 oxide의 유전율은 3.8에서 3.9 이야기하고요. 실리콘의 유전율은 11.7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반도체 중에 뭐 12짜리도 있고 뭐 16짜리도 있고, 대부분 봐서 대부분의 반도체 기준으로 실리콘의 유전율이 제일 작은 축에 속합니다. 어쨌거나. 그러니까 이게 3.9고 이게 11.7이잖아요.
계산하기 편하게 3.9, 3.8, 3.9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했는데 3.9라고 하고 실리콘이 11.7이라고 하면 실리콘의 유전율이 3배 정도 큽니다. 3배 정도 크니까 실리콘에는 이 거리가 멀더라도 유전율이 큰 만큼 전기적 거리는 가깝죠. 3분의 1 토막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oxide하고 실리콘과의 유전율의 비율까지 더해서 유전율 포함한 가중 평균이 아니고, 평균이 아니죠. 가중 평균해서 더해준 거죠. 가중합이 되겠습니다. 가중합, 오타네요. 가중합에 의해서 high frequency에서는 시트 간의 평균 거리가 나올 것이다. 왜냐하면 가중합인데 왔다 갔다 하니까요. 평균 거리죠. 그러니까 capacitance 관점에서는 평균 거리고요. 이 전체 거리로 보면 가중합입니다. 잘못 썼죠. 그 다음에 low frequency는 어떻게 되냐면 low frequency는 oxide 두께에다가 이 depletion 두께에 factor 알파가 들어갑니다. 이 왜 이러냐면 여기 oxide하고 depletion 사이에 여기 inversion charge가 있잖아요. Low frequency에서는 게이트 쪽에서는 게이트 계면의 전하가 양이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쪽에서는 depletion 끝에서 이 depletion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다수 캐리어가 이렇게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이게 반응하는 게 있고요. Low frequency이기 때문에 요 oxide하고 반도체하고 요 계면에서 inversion charge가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inversion charge가 양이 비중이 높으면은 이 부분이 크게 느껴질 거고요. 비중이 적으면 high frequency처럼 여기는 거의 똑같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depletion 끝에 것만 보이겠죠. 그래서 low frequency에서는 oxide랑 depletion 폭의 가중 합이긴 한데 요 항목이 바뀐다. Inversion 전하에 따라서 그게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탈에서는 여기 charge가 생겼을 때 이 charge가 두께가 0이라고 가정을 하는데요. 실리콘 반도체에서는 이 charge sheet이 농도가 무한대가 아니기 때문에 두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charge sheet의 두께 자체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charge sheet 간의 평균 거리가 capacitance잖아요. 예를 들어 charge sheet의 두께가 5다. 그러면 평균 위치는 2.5에 몽땅 모여 있는 거와 똑같은 효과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charge sheet의 두께의 반 정도가 capacitance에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좀 복잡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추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 MOS CV를 보겠습니다. MOS 구조는 게이트가 있고 oxide가 있고 반도체가 있는데 반도체에 depletion이 존재한다. Depletion 두께가 중요하다. 커브는 이렇게 나온다. Accumulation이 있고 high frequency curve는 이렇게 해서 특정 이상 inversion charge가 많아지면 그냥 편편해진다. Low frequency는 inversion charge하고 이 depletion 쪽에서 majority carrier가 움직이는 양 때문에 그거의 비율로 해서 이렇게 가중평균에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아주 inversion이 강하게 나면 여기 accumulation 상태에서 여기 capacitance 값하고 거의 같아지겠죠. 이때는 low frequency의 strong inversion이고 high frequency의 strong inversion이 이보다 아래죠. 작은 전압에 있다. 그 다음에 여기 flat band 상태가 있죠. Flat band가 있는데 flat band에서 capacitance는 이게 최대치가 아니고요. 중간값입니다. 중간값. 중간에 어떤 값입니다. 농도에 관련되는데 이게 왜 이러냐? 앞서 간략하게 이야기했는데 flat band에서 여기 다수 캐리어가 늘고 줄고 하는 요 이때 depletion은 0이라고 보지만은 늘고 줄고 할 때 charge sheet의 두께가 존재합니다. 그 두께 때문에 oxide 두께 더하기 charge sheet의 두께의 절반 정도까지가 더해져야 되기 때문에 flatband capacitance는 max가 아니고 중간에 어떤 값입니다. 이거는 농도하고 oxide 두께나 뭐 이런 데 관련이 좀 있습니다. 그건 다음에 설명할 기회가 있겠죠. 정리해 볼까요? Flatband에서는 flatband 전압에서는 flatband에는 게이트의 Fermi level하고 기판의 Fermi level하고 정렬되어 있다. 이 정렬된 상태에서는 중간에 max는 아니고 min도 아닌 어정쩡한 중간에 어떤 capacitance 값을 가진다. 그렇죠? 만약에 accumulation이 일어나면 전하량이 다수 캐리어의 양이 이렇게 증가하는 모양새로 band bending이 일어나고 band bending이 그렇게 일어나면 capacitance는 점점 점점 증가합니다. 왜? 농도가 높을수록 charge sheet의 두께가 얇아지거든요. 그러니까 flat band에서 charge sheet의 두께보다 accumulation 할수록 charge sheet의 두께 얇아집니다. 얇아지다 보니까 평균 거리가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 이 게이트에서부터 느끼는 이 MOS 구조에서 charge sheet의 위치가 예를 들어 flat band는 이쯤 있다가 농도가 올라가면 점점 점점 이렇게 oxide 계면은 다가갈 겁니다. 그래서 다가가면서 accumulation 아주 강하게 일어나면 거의 무시할 만큼 되겠죠. 그러면 maximum capacitance가 보입니다. 그게 accumulation 영역이고요. Depletion 영역은 이쪽에 majority carrier, 다수 캐리어가 줄어들면서 depletion이 일어나고요. Band bending이 이렇게 나겠죠. 그러면서 depletion 끝쪽에서 capacitance가 측정되는 high frequency curve가 나오고요. Low frequency curve는 inversion이 될 때 inversion charge의 영향도 있어서 capacitance가 거꾸로 멀리 있는 쪽하고 가까이 있는 쪽하고의 가중 평균이 되니까요. 올라가는 모양새가 보일 거다. 그런 게 단순한 MOS CV가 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MOS CV, Accumulation, Flatband, Depletion, Inversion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뭐 수식적으로 뭐 여러 가지를 유도하지 않고요. 개념적으로 이렇다. 그리고 좀 복잡한 charge sheet의 두께 같은 것들은 이번 시간에 이야기하지 않고요. 다음에 기회 있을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